오늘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으로 회복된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일상의 삶의 회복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 회복은 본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때 진정한 회복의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삶의 거동이나 이동이나 너와 나와의 관계 속에 만나지 못했던 관계가 만나지고 늦은 시간까지 모일 수 있고 인원 숫자 제한 없이 모일 수 있는 이러한 외적인 회복도 필요하지만 진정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 주께서 내게 주신 이 사명의 문제, 이 모든 문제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온전히 회복되어질 때 우리는 분명한 삶의 이정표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욥기 마지막 장까지 오면서 욥은 왜 내게 이 고난을 주시는가? 하나님은 부당하시다. 나는 이 고난받을 만한 어떠한 죄도 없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 엘리후 이런 사람들과 욥은 끊임없이 대화하면서 자신의 억울함을 변론하고 있었습니다. 그들 대화 가운데 잠잠히 지켜만 보시며 침묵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욥에게 질문을 해오고 이제 그 하나님의 질문 앞에 이 욥은 비로소 자기 자신의 연약함과 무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교만했는가를 회개하면서 이 욥기 사십이 장은 마무리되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 많은 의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비록 욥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의문이 다 해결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그 관계가 회복되어져 가고 있으며 하나님과의 단단한 결속을 갖게 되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욥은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이 열려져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자리까지 나아가는 본문을 우리는 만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과의 대화에서 첫 번째는 억지로 마지못해 그런 느낌이 있었다면 오늘 두 번째 이 본문은 욥이 보다 마음을 열고 열려진 자세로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일 절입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자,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릅니다. 마지못해 억지로가 아니라 이 두 번째 대답은 기대와 자기 자신의 교만을 깨닫는 하나님 앞에 낮아진 자세의 욥의 태도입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자, 이제 욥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 고백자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죠.
나는 알았습니다. 친구들과의 논쟁 중에서 욥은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고 그리고 자기 자신이 알고 있는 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고 친구들과 하나님께 요청하였습니다. 또한 욥은 하나님의 질문에 제대로 어떠한 질문도 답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욥은 무엇인가를 깨달아 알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두 번째 말씀이 욥을 새로운 깨달음으로 인도해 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욥의 고백의 핵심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나는 알게 됐다. 하나님의 계획은 누구도 막을 수 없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무지와 한계를 깨닫게 되어지며 동시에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을 욥은 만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며 인간 세상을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욥은 깨닫게 되어집니다. 고대 근동의 전설 속에 등장하는 베네목과 이 르워야단, 그런 존재들을 통해서 인간의 무력함을 깨닫고 그러나 하나님의 권능 앞에 그러한 존재들도 다스림을 받는 이 하나님의 역사 앞에 욥은 겸손 또 겸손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그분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가를 신앙은 거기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삼 절, 이제 욥은 자신의 무지를 고백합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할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지식도 없이 하나님의 계획을 가리는 자들이 누군가? 바로 그가 욥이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교만했는가? 내가 무지한 존재이면서 얼마나 똑똑한 채 왔는가? 욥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무지와 한계로 인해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무수히 말만 많이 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과 하나님은 창조주와 피조물로서 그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할 때 새로운 인생으로 나아갈 수 있는 단추가 풀려지게 되는 것이죠. 사 절, 내가 말하겠으니 들어달라고 욥은 요청합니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는 들으시고, 하나님, 내가 간절히 원합니다. 내 말을 들어주십시오. 제발 제 말을 들어주십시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뜻인 것이죠.
여러분, 욥기서 삼십팔 장과 사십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묻는 것을 대답하라. 내가 너에게 묻는 것을 대답하라. 그런데 이제 본문에서 욥은 하나님께 답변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답변을 들어달라고 욥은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은 들음과 봄을 통해 더 넓은 신앙의 세계로 이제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오 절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으나 듣는 신앙과 이제는 눈으로 보는 신앙으로 욥의 신앙이 확장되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진심으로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새로운 깨달음에 도달했다는 사실입니다. 욥은 그동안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한계 속에서 하나님께 문제를 제기하고 항의했습니다. 억울하다라고 말이죠. 이것은 불공평하다고 말이죠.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창조의 관점과 역사의 다스림 차원에서 하나님과 세상 그리고 인간이 어떠한 존재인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직접 만나기 전에 자신은 듣는 신앙으로 모든 것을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난 후에 이제는 보는 신앙으로, 실제적인 신앙으로 욥의 신앙은 성장해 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중요한 신앙의 요소를 봅니다. 들음의 신앙과 봄의 신앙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욥은 들음과 봄을 통해 하나님과 세상과 인간을 올바른 관점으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과 세상에 그리고 인간에 대해 부분적으로만 알고 있었으나 이제는 더 넓고 더 깊은 이해의 세계로 욥은 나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육 절 새로운 깨달음에 대한 욥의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 회개하나이다. 욥은 듣고 봄을 통해 새로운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얼마나 교만한 자였는가? 내가 얼마나 함부로 하나님 앞에 입을 열었는가? 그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주권을 이제 깨닫게 된 욥은 하나님 앞에서 무수히 말을 쏟아놓았던 자신의 교만과 무지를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제 욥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세로 나아갑니까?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린다. 자신의 모든 의견을 거두어 드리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욥의 터닝 포인트입니다. 귀로 듣기만 하나님을 눈으로 보아질 때 욥은 자신의 교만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회개하는 신앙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욥기서를 통해 무엇을 깨닫습니까? 우리 모두가 이제 알다시피 욥은 어떠한 특정한 죄로 인해서 이 고난을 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경건하게 살고자 몸부림치는 자였고 동방의 의인이었고 동방의 큰 부자였습니다. 어느 날 그에게 갑자기 찾아온 이 감당하기 힘든 시련은 욥의 신앙을 뿌리채 흔들어 버렸고 욥이 의지했었던 그 신앙의 기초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자신의 행위에 기초한 율법주의의 신앙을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 깨뜨리시고 십자가 의의 신앙으로, 하나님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신앙으로 욥의 신앙을 성숙시켜 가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경건하게 살아도 어느 날 찾아온 고난은 육체적으로 말할 수 없는 고난입니다. 그와 더불어 정말 감당하기 힘든 것은 그 고난 가운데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듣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입니다. 하나님이 외면하신다고 느껴질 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하나님의 개입의 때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하나님께 지혜와 지식을 구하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내가 얼마나 더럽고 추한 죄인인가를 알게 되고 그분 앞에서 낮아지고 낮아진 겸손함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욥은 욥기서 전반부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으니 하나님께 화를 받지 아니하겠느냐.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태도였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이 길어지고 그의 부르짖음 앞에 하나님이 침묵할 때 욥의 이 전반부에 나타났던 이 고백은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욥의 고통을 들으셨고 보시고 계셨고 이제 드디어 욥을 새로운 회복의 길로 이끌어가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욥이 고난의 전반부에서는 오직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다. 내가 알몸으로 왔으니 알몸으로 돌아간다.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해서가 아니라 이제 이웃을 향해서, 주변을 향해서, 지난날에 풍요로웠던 자신을 향해서 그 시선이 옮겨짐을 통해 욥의 믿음도 욥의 고백도 흔들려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슨 일이나 어떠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놓아서는 안 되는 것은 표대 되신 주님입니다. 그분을 보다가 우리가 이웃을 바라보고 뒤를 바라보고 상황과 환경을 바라볼 때 표대 되신 주님은 보이지 않고 환경만 보일 때 욥처럼 우리는 원망과 탄식으로 전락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욥을 회복시키셨던 것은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회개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를 향한 내 시선, 그 표대 되신 주님을 향한 내 시선, 무엇에도 뺏기지 말고 끝까지 오직 표대 되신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모든 상황에서 주님으로 회복되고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